안녕하십니까. 저는 개콘 초등학교 삼 학년 육 반 십이 번 박희망입니다. 애는 내 동생.
안녕하세요. 저는 개콘 유치원 사수방 박소망입니다. 안녕.
아, 소망아.
네.
아무리 힘들고 지치고 괴로워도 엄마가 그랬잖아.
응.
세상은 참 밝고 따뜻한 거라고.
응.
알았지?
응.
Go! Then let's go, you! Woohoo! Yoo-hoo! Yeah! What's up? 형 what's up? 내 동생들, my brother. 아하, 내 동생 에이치엠 희망이, 에스엠 소망이, my name 제이엠 절망. 인생 어두워 외로워.
아, 형 왜 그래? 왜 이렇게 사람이 부정적이야? 참, 학교 또 안 갔지?
학교? No, no, no. 사춘기, 반항, 가출, 수능, 이것이 바로 고딩? 헤이, 초딩 학교 갔다 왔어?
그래, 나는 학교 갔다 왔지. 선생님한테 칭찬도 받았다.
칭찬?
선생님이 희망이는 커서 뭐가 될 거야? 그래서 과학자요! 그랬더니만 선생님이 우리 희망이는 십 년 뒤에 아주 멋진 청년이 됐을 거래.
십 년 뒤?
그래, 십 년 뒤.
너 군대 가! 삽질해! 땅만 파! 그 다음날 또 메꿔! 또 파! 또 메꿔!
어, 어. 괜찮아. 그럼 몸도 건강해지고 좋지.
어.
그리고 군대에선 밥도 규칙적으로 먹어서 건강해진대.
어.
짬뽕! 너 단 거 무지하게 땡겨! 초코파에 미쳐! 초코파이 때문에 종교도 바뀌어! 여자 보는 눈도 바뀌어! 할머니만 봐도 미쳐! 안 보여?
뭐가?
너 제대하는 날?
아,
인생 어두워.
아, 형 저리 가!
워워워워. 넌 어려서 몰라. Bang bang I'm drunken, yeah.
어.
Gangster야.
싫어, 그럼 형아 군대 가면 나도 군대 가. 나 군대 싫어, 싫어.
남자라면 군대는 다 가는 거예요?
싫어, 싫어, 남자 군대 싫어.
어, 군대 가면 몸도 건강해져.
싫어, 싫어, 건강해, 싫어.
군대가 진정 어른이 돼.
싫어, 싫어, 어른 싫어.
군대 가면 짬밥 줘.
오오.
하루 세끼 다 줘. 어, 많이 먹어도 뭐라고 안 그래? 어. 어디가?
병무청.
아, 나 아직 가는 거 아니야, 아직.
가지마.
아직 갈 때가 안 됐어요.
알았어.
알았지, 소망이?
그래, 그래.
소망이 유치원 가서 뭐 배웠어?
아, 오늘 유치원 선생님이 노래 가르쳐줬어.
노예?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응.
맞아, 엄마가 그랬잖아.
응.
어? 힘들고 지칠 땐 창밖을 보면 희망적으로 변한다고.
응. 응.
우리 형한테 한번 불러줄까?
나. 어. 노래?
형, 형, 해. 그런 노래 듣지 말고 우리가 노래 불러줄게.
노래?
어?
둘, 셋, 넷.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우리 집 반지하! 아. 창밖 못 봐! 아. 빛도 안 들어와!
아,
밖에 아저씨들 다리만 보여!
왜, 왜, 왜?
누가 오줌 싸? 아. 아저씨! 어제 맥주 잡섰어? 그만 싸! 인생 어두워.
아, 형, 그러지 좀 마!
워워워워. 넌 어려서 몰라. 뱅뱅 I'm drunk, yeah.
형아, 나 반저 싫어. 이상하, 이거 싫어, 싫어.
아, 아, 저, 형아가, 형아가 맛있는 거 줄게. 소세지.
소세지, 소세지 아니야, 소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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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세지 아니야.
소세지. 이거 소세지인데? 자,
우와.
우리 그러면 내일 소풍 가니까 일찍 자자.
어, 그래.
맞지?
Hey hey hey! 너네 소풍 가?
응.
멜롱, 우리 내일 소풍 가지.
예.
내일?
그래, 내일.
비와! 비 펑펑 와! 비 오면 차 막혀. 가는 데만 세 시간. 버스는 에어컨도 고장나고 창문도 안 열리는 버스. 너 덮어. 찝찝하고 너 죽어. 아, somebody help me. 아, somebody help me.
아, 됐어, 됐어.
어, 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어차피 실내 놀이동산이라서 놀이기구 타면 되지.
어, 맞아.
놀이기구?
놀이기구.
줄 서는 데만 두 시간? 너 두 시간 기다려서 네 차례 왔는데 결국 키즈 안에 걸려? 밖은 벌써 어두워.
아우, 가지 마.
워워워워. 넌 어려서 몰라.
아, 싫어요.
몰라.
비 오는 거 싫어요.
몰라.
하지 마.
소풍에 비.